맨시티고 맨유고 나발이고 니네나 해라. 이 네 가지 게임 말고 다른 게임을 사고 싶은 분들께 엄청난 혜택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강추드리는 혜택이에요. 근데 랜덤 상자인데요. 여섯 개의 게임 중에서 하나의 게임을 삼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쿠폰을 줍니다. 상자가 대박이다. 안녕하세요. 할인하는 게임들을 소개하고 추천하는 영상. 오늘 할인은 스토브 추석 프로모션입니다. 구월 삼십일까지 이벤트를 진행하는데요. 최대 팔십구 퍼센트 할인까지 스팀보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하는 게임들도 많고, 스토브 인디에서만 한글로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들도 있고, 뭐 추석 이벤트 기간 동안만 무료 배포하는 게임도 있기 때문에 어, 추석 때 할 게임 없는 당신 당장 들어와 봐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일단 게임 구매하기에 좋은 혜택들이 많은데요. 추가 쿠폰을 줍니다. 예, 랜덤하게 계정마다 추석 컨셉에 맞게 박 쿠폰을 뽑을 수가 있는데요. 왕대박 쿠폰까지 가면은 뭐 사십오 퍼센트 쿠폰을 준다. 그래서 저도 한번 뽑아보니까 이십오 퍼센트 대박 쿠폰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운빨에 따라서 사십오 퍼센트 왕대박이 나올 수도 있고, 재수 없으면은 오 퍼센트 조롱박 쿠폰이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오 퍼센트짜리 이름이 조롱박인 건 과연 우연일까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조롱하고 <laughs> 싶어 하지 않나. 예, 어쨌든 저는 이십오 퍼센트 나와서 조롱을 피했다는 거. 근데 이게 와, 몇 퍼센트짜리 나올까 하고 두근두근 하는 것보다 조롱박이 나올까 안 나올까 궁금한 게 더 크다. 예, 사실상 하나의 조롱 피하기 게임. 예, 여기에 플러스 더. 아니 지금 게임이고 나발이고, 예, 추석 때 할 게 얼마나 많은데 미쳤냐 지금 하시는 우리 유부남 분들도 백화점 상품권 뭐 십만 원, 애플워치 등등, 예, 다양한 이벤트 혜택이 있다는 거. 그래서 이런 거는, 예, 가족들을 위해서 한번 뽑아볼 만하네요. 그 외에도 다양한 할인들이 있는데 일단 먼저 라이브러리 플러스 일 할까요? 예, 상처 입은 소녀 에블린과 함께 섬의 비밀을 풀고 퍼즐을 풀고 스토리를 감상하는 퍼즐 어드벤처 게임 로코 아일랜드를 삼십 일까지 스토브 인디에서 무료 배포 중입니다. 그래서 간단한 퍼즐을 풀면서 스토리를 감상하는 게임인데요. 이 학생으로 보이는 에블린이라는 아이가 왕따를 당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실제로 컨닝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애 교복 등짝에다가, 예, 컨닝했다고 써놓고 친구들이 괴롭히는 것 같아요. 예, 뭐 실제로 컨닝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우리가 무료로 받아서, 어, 플레이를 하면서 알아봅시다. 일단 라이브러리에 집어넣고 보죠. 좋습니다. 첫 번째 할인하는 추천 게임 시작하죠. 이번에 스토브 인디 상점에 새롭게 들어온 게임들을 빅포라고 해서 마치 뭐 프리미어리그의 맨시티, 맨유, 리버풀, 아스날 같은, 예, 빅포가 있습니다. <laughs> 얘네들은 빅포 할인이라고 따로 삼십 퍼센트 추가 할인 쿠폰을 줘요. 그 사천왕 중 첫 번째 게임, 예, 맨체스터 시티 미아스마 크로니클입니다. 그래서 멸망한 세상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관에서 펩 과르디올라 깡통 감독과, 예, 홀란드와 케빈 데브라이너의 여정을 담은 게임은 아니고, 그런 게임이었으면 진짜 재밌었을 텐데 아쉽게도 아닙니다. 멸망한 세상 소년과 그의 형이라고 주장하는 깡통 로봇과 한 소녀의 여정을 잠입 턴제 전략으로 만나볼 수 있는 게임인데요. 미아스마 크로니클을 플레이하고 싶다면 가장 먼저 여러분이 생각하셔야 될 게, 내가 턴제 전략을 좋아하는가, 포스트 아포칼립스를 좋아하는가, 잠입 게임을 좋아하는가, 어, 이 세 가지를 모두 좋아하셔야 되는지 체크해야 됩니다. 어, 최소 이 중에 두 개는 좋아해야 돼요. 이 세 개가 전부 다 이 게임은 멸망한 세상을 탐험하고 비밀을 밝혀내고 스토리를 즐기는 포스트 아포칼립스의 재미와 그 과정에서 적들을 만난다면 일단 스텔스, 잠입 플레이, 소음기를 착용한 총 플레이로 적들을 몰래몰래 하나씩 제거하는 잠입 게임의 재미와 이길만 하다 싶으면 이제 턴제 전략, 정면 돌파를 하는 턴제 전략의 재미, 어, 이 세 가지를 다 좋아하신다면은 강추, 예, 무조건 하셔야 되는 게임이 바로 미아스마 크로니클이다. 그래서 이 개발사의 이전작이 바로 그 유명한 뮤턴트 이어 제로인데요. 역시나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관의 턴제 전략 게임, 그래서 게임 플레이는 비슷한데 여기는 뮤턴트들의 여정이죠. 예, 돼지, 오리, 초능력자 등등 뭐 이런 B급, C급 감성 풀풀 풍기는 주인공들이 멸망한 세상에서 맞서 싸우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 미아스마 크로니클과 뮤턴트 이어 제로를 비교하자면요, 전체적으로 비슷하지만 전투는 미아스마 크로니클이 더 재밌고 포스트 아포칼립스 감성과 스토리, 뭐 캐릭터성 이런 거는 뮤턴트 이어 제로가 더 좋습니다. 특히나 캐릭터성 끝내주죠. 예, 돼지, 오리라니. 그치만 뭐 미아스마 크로니클에도 깡통 로봇 펩 과르디올라 감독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이 깡통 로봇은 여러분이 열심히만 키운다면은 딜탱이 다 되는, 예, 살인 전차가 되기도 한다는 거. 개인적으로 턴제 전투 아주 재밌게 즐긴 게임입니다. 국산 인디게임 Lost Eidolons 스팀보다 저렴하게 판매 중이네요. 그래서 클래식한 에스알피지의 귀환이죠. 예, 솔직히 이 게임을 출시할 때 아니 지금 이 시점에 한국에서 이러한 에스알피지 게임을 출시한다? 깜짝 놀랐던 게임입니다. 예, 그만큼 장르 자체가 애초에 마이너하기도 하고, 예, 제 입장에서는 출시해주는 것만 해도 감사. 예, <laughs> 일단 나와주기만 해도 thank you죠. 예, 사람들이 이 게임을 보고 중세 엑스컴이라고 말하지만 엑스컴과는 전혀 다른 류의 게임입니다. 닌텐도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파이어 엠블렘 시리즈라고 아실 거예요. 풍화설월이 성공을 했고, 최근에는 파이어 엠블렘 인게이지가 나왔었고, 그래서 고전적인 에스알피지 시스템을 유지하면서 다양한 뭐 캠프 시스템, 동료들과의 대화, 산책, 유대 등등 이러한 컨텐츠와 턴제 전투의 재미를 합친 게임이죠. 그래서 사실상 이런 클래식한 에스알피지 장르에서는 파이어 엠블렘 시리즈가 유일하게 살아남아 있는데요. 이 로스트 아이돌론스가 아주 명확하게 파이어 엠블렘과 유사한 컨텐츠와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장점도 단점도 공유한다는 거죠. 턴제 게임 에스알피지 특유의 전략적인 재미, 즉 전투는 재밌지만요, 전투 중간중간마다 이제 노잼, 동료들과의 유대 컨텐츠도 있다는 거. 파이어 엠블렘 시리즈도 그렇고 이 로스트 아이돌론스도 그러하다. 장점에 집중하자면은 턴제 전투가 재밌다는 거죠. 예, 기본입니다. 이 게임의 알파이자 오메가, 턴제 전투가 재밌기 때문에 예, 구매해도 평타는 쳐준다.
램포가 스토브 인디에 출시하며 좋은 가격으로 나왔습니다. 램포는 스토브에서 한글화를 진행한 스토브 한글화 게임인데요. 애초에 여기서 구매해야지만 한글로 즐길 수가 있어요. 램포는 제가 플레이해본 게임은 아닙니다. 어떤 게임인지 좀 알아보니까요. 늦은 밤 한 남성이 야근을 마치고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항상 지나다니던 회사 앞의 숲에서 길을 잃게 되는 게임이에요. 예, 여러분, 야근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예, <laughs> 야근을 했는데도 길을 잃어서 집에 가는 게 더 늦어진다. 예, 미치죠. 야근을 끝마치고 집에 가는 길에 또 다른 세상으로 빨려 들어간 주인공인데 낯설고 어두운 숲에서 끊임없이 헤매게 되네요. 그래서 어둡고 심리적인 공포가 몰려오고 괴물이 등장하고 하지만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공포게임하고는 다릅니다. 뭐 괴물에게서 쫓겨서 도망다니거나 어디 숨어서 바들바들 떨면서 괴물이 지나가길 기다린다거나 이런 하드코어한 공포게임은 절대 아니고 마치 진라면 순한 맛처럼 공포 향이 첨가되어 있는 미스터리 퍼즐, 심리적인 공포게임이라고 해요. 근데 제가 가장 무서운 점은 이 주인공은 야근이 끝났음에도 집에 아직 도착하지 못했다는 거. 야근은 끝났지만 길어지는 퇴근길, 언제까지 숲에서 헤매야 집에 도착하게 될까요? 이게 공포다. Myth of Mist Legacy가 스토브 출시하며 좋은 할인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도 제가 플레이해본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공부를 좀 해봤는데요. 멀티 엔딩의 핵심인 알피지 게임이라고 하는데, 아니 뭐 멀티 엔딩이래 봤자 뭐 동료가 누가 죽거나 살거나 이 정도가 아닐까 라고 생각했던 내 자신을 반성하게 되는 문구가 있다. 자유롭게 탐험하고 다양한 영웅과 여주인공의 운명도 결정하고 도시의 운명도 결정하고, 여기까지는 오케이죠. 근데 세상을 구하는 챔피언이 될 것인가, 세상을 파괴하는 대악마가 될 것인가, 어, 아니면 다른 무언가까지 세상을 구하는 영웅이 될 수도 있고 대악마가 될 수도 있는 게임인가 봅니다. 어, 대박입니다. 아주. 이 정도로 엔딩의 갭이 클 줄은 몰랐어요. 그래서 이 문구를 보고 난 다음부터 어? 이 게임 색다르게 보이더라. 예, 뭔가 <laughs> 매력적으로 보이더라. 생긴 건 약간 그래픽이 이제 제 스타일은 아닌데 요 멀티 엔딩이 너무나 매력적이다. 그래서 좋습니다. 그 외의 특징으로는 이십여 명의 영웅들이 존재하고 다양한 무기도 끼울 수 있고, 뭐 심지어는 왼손 방패, 오른손 방패 착용해서 쌍방패로도 들 수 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육성의 자유나 엔딩의 자유, 선택의 자유는 좋다. 맨시티고 맨유고 나발이고 니네나 해라. 이 네 가지 게임 말고 다른 게임을 사고 싶은 분들께 엄청난 혜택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강추드리는 혜택이에요. 근데 랜덤 상자인데요. 여섯 개의 게임 중에서 하나의 게임을 삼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쿠폰을 줍니다. 그래서 이게 총 두 번 진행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첫 번째 이십칠 일까지 하는 이 상자가 대박이다. 여섯 개의 게임이 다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나 크로니콘, 귀곡화랑, 뭐 심포니 오브 워, 요 세 개는 특히나 제가 이제 재밌게 플레이했던 게임들이고 높게 치는 게임들이죠. 근데 얘네 세 개가 나오면은 개인적으로는 초대박이고, 나머지 세 개가 나온다고 해도 뭐 조롱박까지는 <laughs> 아닙니다. 예, 나머지도 괜찮아요. 예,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십칠 일까지 이거는 일단 무슨 게임이 나올지 한번 뽑아보세요. 예, 뽑아서 마음에 들면은 삼천 원을 내고 구매하면 되는 거고, 마음에 안 들면은 구매 안 하면 되는 거라. 예, 개인적으로는 강추드린다. 그 이외에도 다양한 한가위 대박 세일, 예, 백팔십여 가지의 재미난 게임들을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세일을 하고 있고, 여러분이 이제 조롱박 쿠폰 같은 거, 예, 추가 쿠폰을 뽑으면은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겠죠. 예, 거기에 이제 팔도미녀, 예, 후덜덜한 팔도미녀까지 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들어와서 요 이벤트 페이지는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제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다양한 혜택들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집을 이사를 하느라, 예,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 공교롭게도, 예, 이런 광고 컨텐츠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되네요. 그치만 혜택 자체는 굉장히 좋더라. 어, 어쨌든 저는 정신이 없는 와중에도, 예, 이사는 마무리를 잘 지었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이 모든 게 다 여러분 덕이죠. 감사드리고 즐거운 한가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A Christmas song. The Christmas tree's on fire. Santa's holding the lighter. My parents are both liars. I got gifts but one subscribers. Thanks for the candy.